최근 미국 전기차 제조사 테슬라의 주가는 올해 연초 대비 약 오십오 퍼센트 하락한 상태입니다. 주식시장에서는 테슬라 주가에 대한 전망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현재 전문가들은 최근 테슬라의 주가 하락의 원인을 일론머스크 씨이오의 미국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업체 트위터 인수 행보뿐만 아니라 테슬라 사업 현황과 전기차 시장 경쟁 심화 등 복합적인 요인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현재 테슬라 주가 하락의 주요 원인들과 시장뿐만 아니라 대중의 반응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시월 말 일론머스크의 트위터 인수 이후 테슬라의 시가총액은 대폭 감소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트위터 인수를 위해 대량의 테슬라 주식을 매도한 것으로 알려졌고, 트위터 인수가 완료된 이후인 십일월과 이번 달에도 추가적으로 테슬라 주식을 대량 매도했습니다. 일론머스크 씨이오의 트위터 인수 후 지속적인 주가 하락에 따른 투자자들의 불안감은 커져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테슬라의 삼 대 개인 투자자인 레오 코건은 자신의 트위터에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를 버렸으며 테슬라에는 업무를 보는 씨이오가 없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는 테슬라에는 애플의 팀쿡과 같이 운영에 참여하는 경영자가 필요하다는 의견도 전했습니다. 일부 금융 전문가들도 테슬라 주가에 대한 부정적인 견해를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 투자금융사 웨드부시의 댄 아이브스 애널리스트는 자신의 고객들에게 일론 머스크가 계속 트위터의 적자를 메꾸는데 테슬라를 현금 인출기처럼 이용하기 때문에 트위터의 악몽은 지속될 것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영국 투자펀드 랜스다운의 수잔나 스트리터 선임 애널리스트도 우려를 드러냈습니다.
하그리브스.
그는 로이터와의 인터뷰에서 일론 머스크는 올해 사월 주식 추가 매도 계획이 없다고 밝혔다라고 지적하며 그가 더 많은 테슬라 주식을 매도하기로 결정한 것은 또 하나의 실망스러운 행보라고 언급했습니다. 수잔나 스트리터는 머스크가 테슬라에 집중하고 있지 않다면서 경쟁사들이 추격하고 있기 때문에 테슬라가 주요 전기차 업체로서의 위치를 잃을 수도 있다는 우려도 존재한다고 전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최근 행보로 인한 주주들의 불안감이 커져가고 있는 가운데 한 설문조사에서 다수 테슬라의 잠재 고객층은 머스크의 행보가 기업 이미지에 악영향을 끼친다는 의견을 드러냈습니다. 독일 유력 시사주간지 슈피겔은 최근 머스크의 기업 총수로서의 공적 활동이 테슬라에 대한 독일 소비자의 견해에 어떤 영향을 끼쳤는지 조사했습니다.
설문 응답자 중 사십칠 퍼센트는 머스크가 테슬라 이미지에 명백하게 부정적 영향을 끼친다고 답변했습니다. 응답자의 십육 퍼센트는 머스크가 테슬라 이미지에 끼치는 영향이 다소 부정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에 반해 머스크가 테슬라 이미지에 조금이라도 긍정적인 영향을 끼친다고 생각하는 응답자는 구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최근 테슬라의 주가 하락이 전기차 시장의 경쟁 심화에 따른 것이라는 견해도 존재합니다. 미국 자산운용사 얼라이언스 번스타인의 토니 사코나기 애널리스트는 경쟁사들은 수많은 모델을 시장에 내놓고 있지만 테슬라는 대중에게 새로운 소식을 거의 전하지 못하고 있다고 평했습니다. 그는 테슬라의 판매량 부진 문제가 심화되고 있는 것 같다고 보았습니다. 테슬라 주가 전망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투자 분석가들도 존재합니다. 미국계 투자은행 골드만삭스의 마크 델라니 애널리스트는 테슬라의 목표 주가를 현재 주가보다 오십 퍼센트 상승한 이백삼십오 달러로 책정했습니다. 이는 기존의 삼백오 달러보다는 하향 조정된 것이지만 마크 델라니는 테슬라의 원가 구조 등을 기반으로 평가했을 때 장기적으로 성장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또한 캐나다 왕립은행의 조셉 스팍은 그의 최신 평가 보고서에서 테슬라 주가 전망이 중장기적으로 긍정적이라고 분석하고 목표 주가를 이백이십오 달러로 책정했습니다. 한편 테슬라가 추가로 공장을 건설할 수도 있다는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 최근 미국의 아이알에이 법 시행으로 인해 북미 지역에서의 전기차 생산이 활발해질 것이라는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테슬라가 내년 멕시코에 전기차 공장을 건설할 계획이라는 보도가 발생했습니다. 멕시코 매체 밀레니오의 보도에 따르면 테슬라는 이미 올해 시월 누에보레온주 산타 카타리나에 공장 건설을 위한 부지를 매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테슬라는 조만간 신규 공장 건설 계획을 발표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지난 십구 일 발생한 보도에 따르면 일론머스크가 트위터 계정을 통해 자신이 트위터의 경영에서 물러나야 할 것인지를 묻는 설문과 함께 투표 결과를 따르겠다는 메시지를 게시했습니다. 해당 설문 진행 결과 응답자의 절반 이상이 그의 트위터 경영 퇴진을 찬성한다고 답변했습니다. 많은 논란과 염려를 낳고 있는 일론머스크의 트위터 경영이 궁극적으로 테슬라 운영에 가져올 득이 있다면 지금의 논란은 언젠가는 일련의 해프닝으로 종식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가 트위터 경영을 담당하는 한 수많은 테슬라 투자자들이 그의 돌발적인 언행 때문에 마음을 졸이는 시간들이 지속될 전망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